무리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는 문제죠. 무리함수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라는 문제는 대부분 무리함수는 시작점만 확실하면 거기서부터는 끊기지 않아요. 쭉 올라가거나 쭉 내려가거나 방향이 어떻게 되든 간에 시작점이 지금 정해져 있다면 끊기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리, 그래프 모양만 먼저 정해주고 거기서 x의 범위대로 잘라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지금 이 식은 y는 루트 x에서 시작했을 거예요. 가장 기본적인 모양이니까 방향은 일사분면 방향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근데 시작점이 이 기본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움직인 거기 때문에 얘 시작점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움직이겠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겠죠? 정확히 한번 그려볼까요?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여기서 시작해서 x에 일 들, x에 영이 들어가면 일 빼기 일이니까 원점을 지나는 요런 그래프가 될 거란 얘기. 근데 우리는 거기서 삼에서 팔까지만 x 범위를 여기서 여기까지만 볼 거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 가장 낮은 점을 최소, 가장 높은 점을 최대라고 보기로 하는 거죠. 최소를 a라고 놓기로 했고, 아니지, b라고 놓기로 했고, 최대를 a라고 놓기로 했으니까 x에 삼 대입하면 여기서 사, 루트 사 빼기 일이니까 y는 일이 될 거예요. 다시 x에 팔을 집어넣으면 루트 구 빼기 일이니까 y는 이가 되겠죠? 그러니까 a 값 나왔고 b 값 나왔으니까 두 개를 더한다면 답은 삼이 되겠네요.